비행기다. 점점점. 즐거운 여행을 위하여. 한식으로 먹고. 하나, 둘, 셋. 뭔데? 이야. 오. 벌써 1층에 갔네.
커피도 있는데?
다양한데?
그치?
이거 샤워볼 넣어줘, 샤워볼. 구분해.
두 개.
좋았어. 방이 정말 아담합니다. 그래도 청결해, 그치?
음.
꼭 붙어서 자야겠다. 화장실도 무난하니 깔끔하구만. 좋은데? 오렌지 스트리트 바로 보인다. 옷을 안 챙겨와도 될 것 같아. 조차되게. 와우.
돈키호테.
오.
안아가 무슨 차, 자기 뜨거울 것 같은데? 뜨거?
이게 뜨끈해가지고.
배고파서 그런지 더 맛있네.
어, 맛있어. 뜨끈뜨끈한 게.
일본 갔다 일하는 사람들
엑셀시오르
우유만 미쳤고 상하먹 때보다 더 부드럽잖아.
그러니까.
사이즈. 나 이 사이즈. 요거. 첫 끼는 아니고 제대로 된 식사.
아, 보통 ohyake 세트랑 우설 이렇게 많이 먹나 봐.
먹어보자.
그럼 이거
오,
한국말 되게 잘하시네.
깜빡.
빠빠.
깜빠이. 와.
막창, 염통, 간. 오케이. 오케이.
아리가또 우와, 죽인다.
감사합니다.
뒤집어봐.
안 돼요, 아직.
네, 그건 먹을 수 없지. 아침 같이 먹어야지.
와, 맛있겠다, 야. 와, 진짜 쩐다.
오, 오.
아니요, 괜찮습니다.
아.
와.
안 세네?
과일향, 과일 맛.
안 세네. 우려 먹자. 맥주 먹어, 맥주.
다시 사진 찍자 그럴까?
생각나 이거 let's go, let's go. 이거 소고기 이거 얇아가지고.
얼마 안 남았다.
사장님
노래도 한번 불러줘야 되는데.
뭔가 좀 부족해서 라면. 지금 매운 걸 먹고 싶으니까 이거 한번 먹어볼까? 이게 제일 매워 보여. 뭔가 이게 매워 보여.
매워 보이긴 한다.
아이스크림은 패스. 이거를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대박 사건. 내 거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약간 생면 같은 느낌. 진짜 맛있겠다. 아, 맛있습니다. 약간 면 식감은 둘째 치고 맛 자체가 정말 맛있어. 응? 맛있는데? 이것도 궁금했어. 피자 맛. 따단. 치즈 맛 쩔어. 치즈 맛. 맛있다. 역시 모두. 따란, 저의 가방입니다. 귀엽죠? 귀엽고 얘도 귀엽고. 길빵.
튀김 먹자.
맛있겠다. 비밀의 길. 아사히 슈퍼드라이. 짜잔. 우와.
왜요? 가볼게요.
오, 아사히.
아, 사이즈.
아사히. 오, 귀여운데.
귀여워.
괜찮네. 이거 한번 뽑을 만한.
첫 잔?
넌 너 뽑아.
엔젤리. 우리 거 나왔다. 귀여워. 맥주를 좋아한다면 완전 강추입니다. 잔이랑 맥주도 좋네. 대박. 거의 봉사급으로. 새로운 젤리. 헐, 귀여워. 유령이다. 뭔가 어제는 사람이 되게 많았는데 오늘은 한가하게 둘이 걸으니까 좋구만. 한가 그 자체. 아, 비와.
여기 오락실이야?
응?
야,
Giờ đi người.
신세계랑 뭐 가지, 연근 이런 거 추가해서 먹으면 될 것 같아.
맥주가 또 나왔습니다.
맥주가 또 나와버렸다.
짠해야지. 짠.
짠.
데리야끼 소스에 졸인 어쩌고. 맛있음. 와, 엄청 맛있는 냄새나.
다 뺄까? 그냥 빼서 먹을까? 아니면 어떻게 할까?
맛있겠다. 짜잔.
간장인데 돈가스 소스 느낌이 있어.
맛있어.
뭔진 모르겠는데 맛있어.
응.
아!
완전.
짠. 가지.
치즈볼?
매콤, 매콤하게.
아, 메추리알, 메추리알.
실내 들어가면은 딱 따뜻하고.
그게 오미?
존맛입니다. 와, 맛있겠다. 이번에 뭔가 초록초록하게 맞네?
어, 초록초록해.
지금 40주년 세일을 해서 사람이 엄청 많아요. 다 갈아버려야지. 대충 요 정도만. 10,000엔 이상 구매해서 텀블러 받았습니다. 사람이 엄청 많다. 힘들었다, 찾아오기.
나 삿포로 먹어볼까? 삿포로?
그래, 그래.
이게 뭐라 했지? 찬스?
응, 찬스.
Yes.
좋아요.
돈페야끼.
뭔가 짠데 맛있어.
아니, 이 과자 같은 게
고기.
밥? 이거. 젓가락으로만 해가지고 먹으래. 이거 사용하지 말래.
이게 야끼소바지, 야끼소바.
これ焼きそばのさ、予約しました。
아,
안 됐어. 된다 그랬더니.
맛있다. 아, no
노미,
아,
mix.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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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옆에가 한국 사람이야.
오코노미야끼. 어.
여기 다 한국 사람이야.
맛있지?
맛있다.
어?
걷다 보면 되게
버터 감자.
항상 내가
나 깜짝 놀랐어, 자꾸. 와.
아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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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뜨.
얼른 갖다, 얼른 갖다 대, 얼른 갖다 대. 한국인들이 좋아할 만하다.
웃긴다. 야식으로
요즘 덜 붙었나?
먹을 입니다.
일본 그릇 보러도 가야 되는 것 같아.
아.
간바.
아야.
俺がめっちゃオンライン対戦してると思う。俺がめっちゃオンライン対戦してる。
따뜻해. 구워 먹는 생선.
가져가야겠다.
아, 가져가셔도 돼요. 우와.
뭐예요? 뭘로 살까?
아.
옆 테이블. 어, 맛있어.
짠. 무슨 생선인지 모릅니다. 오케이, 나.
와.
우와.
코난, 코난, 코난.
그냥 피노 하나 사자. 초코맛. 먼저 먹어봐. 어? <laughs> 과일이 아니네? 주먹밥.
그럼 삼각김밥 먹어봐야겠다, 일단.
먹어.
이거 하나에, 이거 하나.
어. 뭐?
패밀리마트.
엥? 어제 먹었던 거랑 맥주를 너무 많이 먹었더니 질렸어. 이거 먹을까? 이거 먹을까? 이건 세븐일레븐 거, 이거는 패밀리마트 거. 일단 이거는 진짜 짱 맛있고 이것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본 라면은 진짜 실하다. 요거 먹어야지. 약간 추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추우면 갈아입으면 되지 뭐. 여성 전용 공간. 이런 고데기. 이렇게 파우더룸도 있어요. 이런 것도 있어요. 고데기 챙겨 다니는 것도 일인데 맨몸으로 와도 될 것 같아. 오늘 날씨는 완전 따뜻합니다.
죽입니다.
다시 하나, 둘, 셋. 완전 따뜻합니다.
죽입니다.
장난 아니야. 더워. 는 아니고 따뜻해. 조용하죠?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들어오는 길에 일본 분이 도와주셔가지고 수월하게 들어왔습니다. 이거.
두 개?
응.
와, 오늘 날씨 짱이다. 여기 너무 좋다. QR로 주문하면 와, 맛있겠다. 이렇게 세팅이 됐습니다.
맛있겠다.
먹자. 맛있다. 햇빛이 너무 세다. 이거 생선이야?
응, 생선.
맛있어. 잘 먹었습니다. 거의 비슷해, 남긴 게. 오, 올려고 온 게 아닌데. 개꿀. 키티포크. 이거 많이 봤는데. 귀여운 거 꽤 있는데?
여기다
되게 조그만데 가격은 그런가 봐.
동전 지갑이야? 저거도 있다.
아련해.
저거 작은 거.
후드티 완전 괜찮은 것 같아. 오, 질도 좋아. 가격도 좋은데? 미디움 9. 예쁘다. 이거 사라. 만족스럽군. 그치?
응.
우리 가격 이거야? 여기입니다. 이렇게 계단에서 기다려야 돼. 이분이 내리셨다고 커피. 오, 팽글. 맛있다. 어, 약간 산미가 있네?
응.
노 산미라 했어야 되는데.
잘 먹었습니다요. 이제 가야지. 봤을 땐 여기 코스모스가 저렴한 편입니다. 이게 무난하게 선물하기 좋고 요것도 좋고. 완전 이거 스트롱이다. 좀 사자. 하나, 둘. 요것도 돈키호테보다 훨씬 싸다. 이거 화장실 푸풀이 완전 강추입니다. 꼭 쟁이세요. 많이 샀네. 내 인생 맛집. 이거 규카츠 한 장이랑 맥주 먹으면 될 것 같아. 앉자마자 바로. 짠. 됐어?
여기를 찍어야 돼?
우와, 잘 구워졌다. 이렇게 수건을 걸어두십니다. 지금은 마트 가는 중. 마트에서 한국에 사갈 거 장 볼 거예요. 여기로 갑니다. 하하하. 아이고, 아이고. 가보자고.
가자.
우와, 싸다.
7,000원이네.
우와.
레몬이냐?
ABC?
ABC 아니야?
이것도 궁금했다. 이거 맛있어 보임. 두 개? 이것도 약간 단짠단짠 느낌. 얘랑 얘? 박서진 사다 줘야 돼. 이것도 먹는 건가? 요거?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 다들 맛있다 하니까 사볼까? 얼렁뚱땅 사긴 샀는데 모르겠다.
クレジットでいいですか？カードここでお願いします。
찍어놓고 천천히 골라야겠다. 하도 좋다고 해서 사보자. 이렇게 샀습니다. 5kg밖에 안 되네. 여기로 가요.
여기 뭐 시켰어요?
응.
어.
전골이랑.
아, 여기 한국 사람 많이 오던데.
야구를 좋아하시나 봐.
근데 여기가 완전 일본 분위기야.
오케이.
아리가또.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오.
쿠사야로. 오!
어,
빵하여로가 이런 건가?
<laughs> 그니까.
쿠사야로는 뭐예요?
아.
<laughs>
한 잔 먹고 한 잔 먹고 편하게 할까? 예.
아, 그럼 다 같이 말고.
이치라마니까 일본 친구들도 많던데?
띠로링스. 감동 심하시다. 아늑하다. 따스워서 좋아요.
좋다 좋다. 마지막 날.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벌써 마지막이야?
그 가방이 무거운 거야.
크기가 커서?
가방 자체가 무거운 거야. 가방 자체가 무거운 거야.
맛있겠다. 근데 원래 소금 찍어 먹으면 토마토 맛있다 했어.
이번 여행 너무 즐거웠어요. 다음에 또 와요, 언니.
좋았어요. 난 이거 뭔지 알아.
뭐, 엄마.
이거 이름 바로 주키니야, 주키니.
아.
닭발 양념도 만들어놔야 되고.
알아.
닭발 만약에 다 나가면 그 하나씩.
이거 한국인 특, 한 개 남겨놓으면
다 나가면 한국 담배가 맛있긴 하는데.
것 같은데?
스테이크 같아.
우와, 맛있겠다.
OK ボタンをタッチしてください。
아하하. 여기서 봉투를 뽑고 압축을 합니다. 오! 우와! 마지막 일본의 밤. 지금 시간은? 오, 완전 제대로 만들었다. 넘쳐! 잘 지내고 있어라. 놀고 올게.
근데 글씨가 크다.
잘 쓰네.
이것이 바로 모닝 맥주. 마지막 여행 간발.
마지막에 잘 놀다 갑니다.
영롱해. 오. 이게 유명한 그거구나. 어디 가세요? 우와, 대박 사건.
누나 이거 하나 먹어봐.
이거 먹어봐.
짱이다.
아, 나 이거 먹어. 응?
진짜 부드러워. 근데 여기 무거워.
응?
무거워. 김도 뭔가 많이 안 들어.
너무 맛있다. 먹고 있으면은 이렇게 식은 게 계속 나옵니다.
해볼.
이건 내 거.
응.
오히려 앞에 애들 너무 맛있어서 얘 너무 평범해.
아, 그치. 아, 연어?
어, 저도돈. 아니, 맥주를 한번 먹고
응?
나,
맛있어.
한번 딱 맛보고.
한번 장어 같은 거 먹어본지 아니면 간새우.
이거 우리 방에
두 번째.
뭔 맛? 끝이 안 나는데, 우리?
아, 내일까지 못 이겨.
<laughs> 와, 종류 엄청 많네. 일반 시켰어?
어.
어. 마지막 쇼핑입니다. 막날에 비가 오네.
関西空港行きです。次は新今宮。